안녕하세요. 2025년 12월 2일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국 자본시장의 아주 흥미로운 두 얼굴을 함께 파헤쳐보죠.
네.
자료들을 이렇게 펼쳐보니까요. 한쪽에서는 막 축포를 터뜨리는 랠리가 벌어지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정말 얼음장 같은 침묵이 흐르고 있네요.
맞습니다. 오늘 시장은 마치 서로 다른 곡조를 연주하는 뭐랄까 이중주 같아요.
이중주요?
네. 코스피 지수는 아주 뜨겁게 달아올랐지만 부동산 시장은 거래절벽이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을 만큼 고요하거든요.
정말 극과 극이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 상반된 숫자들 주위에는 어쩌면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자본의 쏠림 현상이죠.
자본의 쏠림.
네. 오늘 분석의 목표는 외국인 투자자의 움직임, 특정 산업에 대한 기대감, 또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 변화, 이런 각기 다른 퍼즐 조각들을 자본의 쏠림이라는 키워드로 한번 맞춰보는 겁니다. 전체 그림을 이해하기 위해서요.
아, 자본의 쏠림 아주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먼저 그 뜨거운 쪽 주식시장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3,994.93으로 마감하면서 하루 만에 1.9%나 급등했어요.
네, 1.9%요.
8거래일 만에 3,990선을 회복한 건데 숫자만 보면 정말 대단한 기세거든요.
그렇죠. 이 상승의 동력은 아주 명확합니다.
뭔가요?
바로 돌아온 외국인이죠.
아, 외국인?
네, 외국인 투자자들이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같은 대형 반도체 주식들을 그야말로 집중적으로 사들였어요. 그러면서 지수 전체를 견인한 겁니다.
아, 자료를 보니까 삼성전자가 2.6%, SK하이닉스는 무려 3.7%나 올랐네요.
네, 맞습니다.
잠깐만요. SK하이닉스가 하루에 3.7% 올랐다는 건 이 거대한 기업의 시가총액이 하루 만에 조 단위로 늘었다는 뜻이잖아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게 핵심이죠.
그럼 오늘 코스피가 오른 거의 상당 부분을 이 한두 종목이 다 만들어냈다고 봐도 무방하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완성차 업종도 수출 기대감 덕분에 외국인 매수세가 좀 유입되면서 강세를 보였고요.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이게 시장 전반의 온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아.
철저하게 정말 선택받은 소수에게만 자금이 몰린 거죠.
그렇다면 이건 오히려 더 불안한 신호 아닌가요? 시장의 기초 체력이 전반적으로 좋아진 게 아니라 몇몇 초대형 기업의 주가에 전체 시장이 뭐랄까 인질로 잡혀 있는 셈이니까요.
맞습니다.
실제로 코스닥은 상승폭이 0.65%로 코스피에 비해 정말 초라했잖아요.
아주 예리한 지적이세요. 실제로 코스닥은 일부 대형 바이오, 또 제약주 관련 악재가 터지면서 발목을 잡혔죠.
아, 그랬군요.
여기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큰 그림, 자본의 쏠림이 더 명확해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요, 외부 변수에 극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요.
외부 변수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를 들어 일본 중앙은행 BOJ의 금리 관련 불확실한 신호라던가 아니면 글로벌 채권, 심지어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 같은 요인들이요. 이런 것들이 투자자들을 굉장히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아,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안개가 자욱하니까 투자자들이 그래도 이것만큼은 확실하겠지 싶은 가장 크고 안전한 배에만 올라타려고 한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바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였던 거고요.
맞습니다. 이런 집중적인 매수는 단순히 한국 시장이 좋아서라기보다 글로벌 자금이 가장 확실한 소수에만 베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어야 합니다.
불확실한 시대일수록 1등 주식으로만 돈이 몰린다.
네. 이건 오늘 우리가 잠시 후에 얘기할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와도 정확히 같은 맥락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외국인이 돌아왔다는 건 물론 좋은 소식이지만 솔직히 이런 반짝 랠리는 전에도 몇 번 있었잖아요.
있었죠.
보내주신 데이터를 더 깊게 뜯어보면 이번엔 좀 다르다고 할 만한 근거가 있을까요? 아니면 그저 단기적인 기술적 반등에 그칠 가능성이 더 클까요?
그게 바로 모든 투자자가 지금 던져야 할 질문이죠. 단기적으로 시장 심리가 개선된 건 분명 긍정적입니다.
네.
하지만 이걸 장기적인 추세 전환이라고 단정하기는 정말 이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지금 당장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때 네이버 증권 같은 곳에서요. 시가총액 상위 대형주, 특히 반도체와 자동차 업종에 외국인과 기관의 자금이 계속 유입되는지를 매일 추적 관찰하는 겁니다.
아, 연속성을 봐야 하는군요.
그렇죠. 당분간은 이들의 움직임이 지수의 방향키를 쥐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주식시장에서도 소수의 승자에게만 돈이 몰리는 현상이네요. 그런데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이런 자본의 쏠림 현상이 부동산 시장에서는 훨씬 더 극적이고 또 기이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더군요.
맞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다르죠.
네, 기이하다는 표현이 딱 맞습니다. 주식시장은 최소한 거래라도 활발했죠. 부동산 시장은 거래절벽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시장 자체가 그냥 멈춰섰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정말 이상한 건 이 꽁꽁 얼어붙은 시장 한가운데서 어떤 아파트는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말 미스터리 같아요. 거래가 없는데 가격이 오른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바로 초양극화 현상 때문입니다.
초양극화요?
네, 시장이 단순히 둘로 쪼개지는 수준을 넘어서고 있어요. 역세권, 대단지, 강남 접근성, 유명 브랜드 아파트처럼 누구나 원하는 핵심 입지의 소수 단지들, 이런 곳들은 매물이 나오기만 하면 대기 수요가 붙어서 신고가를 기록합니다.
아,
하지만 그 외곽이나 중저가 단지, 그러니까 수요 기반이 약한 대다수 지역은 거래가 끊기면서 평균 가격이 오히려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그들만의 리그가 펼쳐지는 거죠.
구체적인 사례를 보니까 더 와닿네요.
자료를 보면 성동구나 한강벨트 일부 인기단지에서는 신고가 거래가 나왔다고 하죠.
네.
반면에 마포, 강북, 관악 같은 지역은 평균 매매 가격이 꽤 큰 폭으로 떨어졌다고 나와 있고요. 이건 정말 평균의 함정에 빠지기 딱 좋은 상황이네요.
맞습니다.
전체 평균만 보고 아, 서울 집값이 어떻다 하고 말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훨씬 더 근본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어떤 질문이죠?
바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데이터 자체를 과연 믿을 수 있는가 하는 문제죠.
데이터 자체요.
네, 자료에 따르면 현재 시장 데이터에는 두 가지 심각한 신뢰성 문제가 제기되고 있어요.
데이터 자체를 믿을 수 없다니 그건 정말 심각한 문제인데요. 첫 번째가 뭔가요?
첫째, 계약 해지율이 2020년 조사를 시작한 이래 최고 수준이라는 겁니다.
계약 해제율이요?
쉽게 말해서 집을 사겠다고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다가 다시 취소하는 비율이 역대급으로 높다는 거죠. 이건 매수 심리가 얼마나 불안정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러면 뉴스에 신고가라고 나온 거래가 나중에 알고 보니 취소된 그런 유령 거래일 수도 있다는 뜻이네요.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와, 계약했다가 취소하는 비율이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요? 그건 정말 충격적인데요. 집을 사는 건 엄청난 결정인데 그걸 뒤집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건 시장에 대한 신뢰가 거의 바닥이라는 뜻으로 들리네요.
그렇죠. 겉으로 보이는 거래 건수마저도 곧이곧대로 믿기 어렵다는 겁니다. 사실 이런 데이터 신뢰성 문제는 현장에서 더 크게 느껴집니다. 제 지인 중 한 명이 최근에 마음에 드는 아파트 실거래가를 확인했는데 불과 한 달 전에 찍힌 신고가가 알고 보니 등기 이전도 안 된 해제된 계약이었어요.
세상에.
하마터면 허위 가격에 속아서 잘못된 판단을 내릴 뻔한 거죠.
아찔하네요. 그런 일을 직접 겪을 수도 있다니. 그럼 두 번째 신뢰성 문제는 뭔가요?
바로 주간 시세 통계 자체의 정확성 논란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하는 공식 통계에 표본이나 조사 방식에 대한 의문이 계속 제기되면서 시장 참여자들이 발표되는 통계 수치를 온전히 믿지 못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아, 공식 통계마저도요?
네, 이런 정보에 대한 불신이 오히려 일단 지켜보자는 관망 심리를 부추겨서 거래를 더욱 위축시키는 그런 악순환을 만드는 거죠. 네이버 부동산 같은 플랫폼에서 매물 잠김, 즉 집주인들이 아예 매물을 거둬들이는 현상이 나타나고 부르는 가격인 호가와 실제 거래가의 괴리가 점점 커지는 것도 다 이런 불신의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정말 복잡하네요. 정리해보면 주식시장은 소수 우량주로만 자금이 쏠리는 단기 반등, 그리고 부동산 시장은 거래 절벽 속 초양극화와 데이터 불신 심화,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군요.
네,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여러분이 당장 무엇을 확인하고 점검해야 할까요?
네, 이런 상황일수록 기본으로 돌아가서 직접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제가 실용적인 체크리스트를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주식시장의 경우 네이버 증권에서 시가총액 상위 10개 종목, 특히 오늘처럼 시장을 이끈 반도체, 자동차 업종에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자금이 계속 유입되는지 그 연속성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들어오다 마는 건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리고 글로벌 변수에 민감한 장세니까 원달러 환율 변화도 반드시 함께 보셔야 하고요.
부동산 시장은 체크할 게 훨씬 더 많을 것 같아요. 특히 집을 사려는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정보도 믿기 어렵고 시장은 양극화되어 있으니 정말 막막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부동산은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한 접근과 발품 대신 손품을 파는 노력이 필수입니다.
손품이요?
네. 만약 여러분이 관심 있는 지역이나 단지가 있다면 발표되는 평균 시세 통계는 그냥 참고만 하세요. 대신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국토부 실거래가 데이터를 직접 열어서요. 해당 단지와 주변 단지의 최근 실거래가와 거래량 추이를 최소 6개월치 이상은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아, 직접 데이터를 보면서 흐름을 파악하라는 거군요.
네. 그리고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의 호가가 최근 실거래가와 비교해서 터무니없이 높지는 않은지, 또 혹시 인근에 계약했다가 해제된 그런 유령거래 사례는 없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말 꼼꼼해야겠네요.
지금은 남의 말이나 헤드라인 뉴스만 믿고 움직이기엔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발표되는 통계의 이면을 보고 자신의 금융 여력을 냉정하게 검토하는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우리는 뜨거운 증시와 차가운 부동산이라는 한국 자본시장의 두 모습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전혀 다른 세상 이야기 같았지만 결국 자본의 쏠림과 평균의 함정이라는 하나의 키워드로 연결되어 있었네요.
그렇죠.
헤드라인에 나오는 커다란 숫자 너머에 숨어 있는 진짜 흐름을 읽어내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네. 오늘 분석한 자료들은 우리가 지금 무엇을 봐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의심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체크리스트를 줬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생각해 볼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오늘 우리가 본 것처럼 주식과 부동산 모두에서 이토록 극심한 양극화와 쏠림이 뉴노멀이 된 시대에 과연 시장 평균이라는 개념이 여러분의 개인적인 재무 결정에 여전히 의미가 있을까요? 아니면 앞으로는 거대한 평균의 흐름을 따르는 대신 내가 관심 있는 개별 종목과 개별 아파트라는 그 단절된 미시적 트렌드의 파도를 항해하는 능력이 훨씬 더 중요해지는 걸까요?